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터치 코칭 강사 홍화정입니다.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이랑 오늘은 어떤 친구 만날까? 오늘 만날 친구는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동그란 친구래. 누굴까? 친구야 나와라. 짜잔! 어? 누구지? 동글 동글 동그란 모양의 나는 얼굴. 어? 그런데 이상해. 얼굴에 눈이 없어. 어? 코도 없어. 입도 없어. 모두 다 어디로 갔지? 선생님이 찾아줄 거야. 자, 찾아볼까? 반짝반짝 눈 어디 있나? 반짝반짝 눈 여기 있어요. 오똑오똑 코 어디 있나? 오똑오똑 코 여기 있어요. 쫑긋쫑긋 귀 어디 있나? 쫑긋쫑긋 귀 여기 있어요. 오물오물입 어디 있나? 오물오물입 여기 있어요. 예쁜 얼굴 없다. 어디로 갔지? 나와라. 까꿍. 우리 친구들 얼굴에도 눈, 코, 입, 귀가 있대요. 우리 엄마랑 같이 한번 찾아봐 줄까요? 눈, 눈, 눈. 반짝반짝 눈. 코, 코, 코. 오똑오똑 코. 귀, 귀, 귀. 쫑긋쫑긋 귀. 입, 입, 입. 오물, 오물, 입. 자, 예쁜 얼굴 없다. 엄마랑 나와라. 까꿍. 아이, 잘했네. 우리 얼굴에 있는 눈, 코, 입, 귀를 악기로도 찾아볼 거야. 자, 소리나는 악기 나와라. 짠! 동글, 동글, 동그란 손잡이, 동글, 동글, 동그란 바닥에 두 손에 잡고 딸랑, 딸랑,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이 악기 이름은 케이지벨. 선생님 눈 없다. 까꿍. 우리 케이지벨로 멋지게 눈, 코, 입, 귀 찾아볼까요? 다 같이 흔들흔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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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주세요. 우리 아가 눈 어디 있나? 우리 아가 눈 짚어서 여기 있어요. 까꿍. 코는 어딨나? 엄마랑 코도 짚어주면서 여기 있어요. 자, 이번엔 귀도 찾아볼 거예요. 우리 아가 귀 여기 있어요. 우리 아가 입 어디 있나? 우리 아가 입 여기 있어요. 흔들어 주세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어 주세요. 한 번 더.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어 주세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얼굴의 각 기관을 찾는 놀이를 통해 자아개념 형성 유무와 신체 인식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자기 인식을 도와주는 놀이로는 거울놀이 또는 자기 사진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도 반복해서 많이 놀아주세요. 친구들, 선생님과 문화센터에서 더 재미있는 수업으로 만나요. 안녕!
눈, 눈, 눈. 반짝반짝 눈. 코, 코, 코. 오뚝, 오뚝 코. 귀, 귀, 귀. 쫑긋, 쫑긋 귀. 입, 입, 입. 오물, 오물, 입. 우리 아가 까꿍. 눈, 눈, 눈. 반짝반짝 눈. 코, 코, 코. 오뚝, 오뚝 코. 귀, 귀, 귀. 쫑긋, 쫑긋 귀. 입, 입, 입. 오물, 오물, 입. 우리 아가 까꿍.